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자, 옆에 사람과 인사합니다. 3월 한 달 동안도 승리하는 한 달 되십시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것처럼 저나 여러분들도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3월이 시작됐죠. 여러분들 뭐 영어 단어 잘 아시겠지만 3월을 뜻하는 영어 단어가 뭐죠? March. March가 뭐예요? 행진입니다. 행진. 우리 결혼식 때 웨딩 마치 딱 울리면서 신랑 신부가 행진하고 또 군인들이 또 이렇게 군대 딱 발 맞춰서 행진하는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march라고 이야기하는데 3월이 March예요. 왜 그래요? 왜 그런 의미가 담겼을까요? 겨우 내내 우리가 막 움츠러 있고 추워서 막 이렇게 잠들어 있던 우리의 영혼들이 군대가 막 씩씩하게 행진하는 것처럼 우리 삶도 그렇게 행진하고 씩씩하게 이겨나가라는 그런 의미에서 아마 March라는 단어로 이 3월을 짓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또 3월이 되면 계절, 어떤 계절이 시작돼요? 봄이 시작되죠. 봄. 봄은 영어로 뭐예요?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은 뭐예요? 용수철 막 튀어오르는 거죠. 그래서 막 새싹이 그 땅을 뚫고 이렇게 새싹이 솟아 올라오듯이 우리 인생도 용수철처럼 튀어오른다는 그런 의미에서 봄. 그래서 이제 스프링이라는 그런 단어가 쓰여 있는데 이 3월은 그래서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군인들이 행진하듯이 그렇게 씩씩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봄 스프링처럼 여러분들의 움츠렸던 인생이 활짝 피어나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날아올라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이 3월 첫날. 3월 첫날은 무슨 날일까요? 3일절이죠. 3일절. 오늘은 주일이지만 3일절입니다. 여러분들 3일절이 무슨 날인지는 다 아시죠? 제가 어제 심심하니까 인터넷 네이버에다가 3일절을 한번 쳐봤어요. 제일 먼저 뜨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뭐가 떴을까요? 유관순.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3일절을 딱 쳤더니 제일 먼저 뜨는 단어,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에 검색해 보셔도 돼요. 뭐가 떴냐? 대체 공휴일. 이 단어가 뜨더라고요.
아니, 3.1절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인데 3.1절을 딱 쳐보니까 유관순 누나는 보이지도 않아. 계속 줄줄줄 나오는 게 대체공휴일. 올해부터 이제 휴일날 이 국경일이 끼면 대체공휴일로 다른 날 쉬게 돼 있는데 왜 3.1절은 대체공휴일이 안 되냐. 그러면서 줄줄줄 뜨는 단어가 대체공휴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우리나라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제 이제 저희 아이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다니는데 거리마다 이렇게 십자가가 막 태극기가 막 꽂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날이길래 태극기가 꽂혀 있냐고. 그래서 제가 혼냈죠. 너는 3.1절도 모르냐. 그러고 이제 혼냈던 기억이 있는데, 특별히 우리 이 크리스찬들에게는 이 3.1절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그런 절기입니다. 왜냐하면 연도 3.1절이 어떤 날입니까? 1919년 우리 3월 1일 날 우리 전국적으로 일어났던 그 독립만세운동을 기념하는 절기가 3.1절이죠. 올해로 몇 주년이 됐냐? 96주년. 100년에서 4년 모자란 그 날에 일어났던 게 바로 3.1 운동이었죠. 지금이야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이제 3만 불을 바라보는 그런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됐죠. 또 선진국들이 속해 있는 OECD 가입국도 이제 진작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었고, 지금은 굉장히 우리가 이렇게 여유롭고 잘 살게 되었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가 6.25를 거치고 또 그 전에 이런 일제 우리 강점기를 우리가 거치면서 참 힘들고 어두운 그런 역사가 있었던 그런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독도 문제를 비롯해서 위안부 우리 할머니들의 그런 문제로 인해서 지금도 하여튼 한일전 뭐 축구가 열렸든 무슨 뭐 야구가 열렸든 한일전만 열리면 어떻게 돼요? 온 국민이 애국자가 되고 똘똘 뭉쳐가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일본은 이겨야 된다. 우리 나라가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96년 전, 옛날 100년 전의 그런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이것이 우리에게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거죠. 일본의 강점기 때 우리가 식민지로 지내면서 나라의 주권만 빼앗겼던 게 아니죠. 위안부라는 이름으로 우리들의 누이들도 빼앗겼고 심지어 우리의 문화, 우리의 역사, 또 우리의 이름, 우리의 언어까지 빼앗겼던 그 아팠던 과거가 바로 일제강점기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시인 이상화 시인은 이런 우리나라의 가슴 아픈 현실을 이제 시로 표현했는데 어떤 시를 썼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우리나라가 마치 빼앗긴 들과 같아서 봄이 도저히 올 것 같지 않은 그런 아픈 현실을 바라보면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그런 시를 썼는데 시의 내용을 쭉 읽어보면 물론 시인은 질문을 던졌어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고 질문을 던졌지만 시를 읽다 보면 아, 빼앗긴 들에도 반드시 봄은 온다 라고 하는 그런 시인의 의지가 들어가 있는 그런 시가 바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그러한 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때는 우리나라가 너무나 아픈 그런 역사 때문에 정말 빼앗긴 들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었다는 거죠. 도무지 언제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언제 우리에게 따뜻한 봄이 올까? 그때 우리의 조상들은 아마 굉장히 암담한 그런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봄이 왔나요? 안 왔나요? 봄이 왔죠. 봄이 왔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이 안 올 줄 알았는데 봄이 왔더라는 거죠. 이 힘들고 어려운 우리나라 역사에 봄이 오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나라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에 이 봄이 찾아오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서울 양화진에 가보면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다 건너 멀리 외국에서 온 수많은 선교사들이 계십니다. 그 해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건너와서 이 땅에다가 학교를 짓고 이 땅에 병원을 지으면서 국민들의 계몽운동을 펼쳐나갔죠. 또 복음을 받아들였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정말 이 3.1운동을 비롯해서 많은 독립운동을 할 때 늘 앞장서서 나가서 만세를 외치고 독립을 외쳤던 사람들의 대부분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1919년 3월 1일 그 3.1절 운동이 일어날 때에도 뭐 평양의 장대현 교회 같은 경우에는 만세 운동을 나가기 전에 그 장대현 교회에 다 모인 거예요. 그리고는 여기서 구국기도회를 하듯이 여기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만세운동을 하러 나갔다는 거죠. 또 그 독립선언문에 서명을 했던 33명의 우리 민족 지도자들, 그 가운데 절반에 해당하는 16명이 우리 기독교인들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3.1운동하면 떠오르는 분이 누구예요? 유관순 누나, 국민 누나, 유관순 누나. 유관순 누나도 우리 감리교 학교죠. 지금으로 말하면 이화여고죠. 이화학당에서 공부를 하고 졸업했던 우리 감리교 여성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3.1운동은 우리 교회하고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절기가 바로 이 3.1절입니다. 오늘 이 3월의 주제가 십자가의 전달자예요. 이 나라를 위해서 피 흘리고 정말 만세를 외치면서 죽어갔던 그 수많은 그 우리 믿음의 선배들. 결국 그들이 그렇게 희생하고 피 흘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흘리신 피가 있었기 때문에 그 피를 전달하고 그 십자가를 전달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받은 사랑을 가지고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우고 이 땅에 그 봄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외쳤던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우리가 편안하게 국제시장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서 아, 우리가 저럴 때도 있었지라고 하면서 미소 지을 수 있는 이런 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따뜻한 봄을 누리고 있긴 하지만 아직 완연한 봄이 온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3포 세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요즘 우리 이 주변 나라 안, 밖 상황이 너무 어수선하고 경제가 침체돼 있고 힘들다 보니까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은 세 가지를 포기하는 세대가 됐다고 그러죠. 뭐예요? 연애, 그 다음에 결혼, 그 다음에 출산. 너무 이게 살고 힘드니까 내 몸 하나 건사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그 다음에 출산도 포기하는, 요즘은 뭐 취업도 포기하고 막 오포 세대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점점 포기할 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빼앗긴 들에 봄이 온 것 같은데 아직도 봄이 완연하게 온 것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도 물질이 이 세상을 이제 우상처럼 지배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물질 만능주의 속에서 우리의 희망을 빼앗겨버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를 빼앗겨버리고 행복한 가정을 빼앗겨버리고 꿈을 빼앗겨버리고 우리의 여가를 빼앗겨버리고 심지어는 우리의 믿음마저 빼앗겨버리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지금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의 현실이 빼앗긴 들과 같은 그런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옛날 100년 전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또 6.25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서 우리나라가 빼앗긴 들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이 나라에 봄을 주시기 위해서 많은 선교사들과 많은 주의 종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셔서 십자가를 전달하게 하시고 이 빼앗긴 들에 봄이 오도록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이 빼앗긴 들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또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옵니다. 이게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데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온다라는 거죠. 봄은 어떻게 옵니까? 막 여름은요, 막 뜨거운 태양볕과 함께 막 화려하게 막 오는 것 같아요. 가을은 단풍이 막 무르익고 또 막 열매들이 맺히면서 굉장히 풍성하게 오는 것 같아요. 근데 봄은 어떻게 와요?
땅 밑에서 서서히 옵니다. 겨우내 얼어있던 땅들이 녹기 시작하면서 언제 보였는지도 모르는, 여러분들 아마 오늘 아파트나 집에 가시면 정원을 한번 보세요. 그럼 내가 모르는 새 어느새 싹이 요만큼 올라오면서 우리는 아, 봄이 오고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겨우내 앙상하게 말라있던 가지, 지나가다가 가만히 보면 어느새 파릇파릇 뭔가가 거기서 돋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아, 봄이 이만큼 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봄은 요란하고 화려하게 오는 게 아니라 땅 밑에서 서서히 조용하게 천천히 찾아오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의 이런 상황들을 보면요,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나 이 안드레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다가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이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 제자로 쓰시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시는 장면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읽어봤습니다. 그냥 요 그림만 놓고 보면 갈릴리 호수가 잔잔하게 있어요. 예수님이 지나가십니다. 근데 저기 보니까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고기를 잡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십니다. 야, 너희들 거기서 물고기만 잡지 말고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화로운 장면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때 당시의 상황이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던 때라는 거죠. 이스라엘 성경책을 읽다 보면요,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나라 역사하고 굉장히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로 식민지로 몇 년을 보냈어요? 35년을 보냈어요. 이스라엘 민족은요, 우리 애굽의 노예로 몇 년을 보냈는지 아십니까? 430년을 애굽의 지배를 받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난 다음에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사에 나오는 로마, 비잔틴 제국, 아랍 제국, 오스만 투르크 제국, 이런 나라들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몇 년에 해방됐습니까? 1945년. 근데 이스라엘은 1948년에 비로소 나라가 다시 시작돼요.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았던 시간이 얼마였냐? 2500년 동안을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나라 없는 국민으로 살았었다는 거죠. 지금 이 상황도 그냥 편안하게 먹고 살려고 고기 잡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아무런 희망도 없이, 아무런 기대도 없이 로마의 그런 교육을 받고 로마의 그런 지배를 받으면서 자기들의 것을 빼앗기면서 세금을 내야 되고 그런 어두운 현실 속에 베드로와 안드레가 고기를 잡고 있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다는 거죠.
왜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을까? 또 왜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을까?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처럼 이스라엘도 빼앗긴 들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 빼앗긴 들에 하나님께서 봄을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요란하고 화려한 방법이 아니라 평범한 고기 낚는 그 어부 두 사람, 또 나중에 보면 12명의 제자를 부르셔서 땅속에서 서서히 싹이 돋아나고 그러면서 봄이 시작되는 것처럼 그렇게 작은 사람들을 부르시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봄을 선물로 주시고 그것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서 어두운 이 온 세상 가운데 따뜻하고 꽃이 피는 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제자들을 부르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읽게 됩니다. 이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의 차례라는 거죠. 이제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전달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십자가의 전달자가 될 수 있을까요? 물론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항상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다 똑같이 빼앗긴 들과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꿈꾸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썩어질 때 진정으로 봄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의 밀알이 되려고 자신들을 희생하고 던졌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이 따뜻한 봄이 올 수 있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 상황들을 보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특별히 많은 교회들이 손가락질을 받고 만일은 소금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밟혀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옛날처럼 교회가 이 나라 이 민족의 역사를 이끌어가고 문화를 이끌어가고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지금 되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오늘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면서 나를 따라와라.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이제는 너희가 이 빼앗긴 들의 봄을 가져다주는 하늘의 밀알이 되어 주어야겠다. 그 제자들 부르셨던 것처럼 이제 주님이 또 다른 밀알들을 찾고 계시다는 거죠. 이 일을 위해서 이 안산, 하여튼 요즘 뉴스에 사고만 터졌다 하면 안산이라서 참 이 안산이 그렇습니다. 이 안산에 왜 하나님께서 꿈의 교회를 세우셨을까? 서울 강남 한복판에 꿈의 교회를 세우셨어도 좋았을 텐데 하나님은 굳이 이 안산 땅을 택하셔서 꿈의 교회를 여기다 세워주셨다는 거죠. 저는 이 안산이 빼앗긴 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 이 나라, 이 민족도 빼앗긴 들과 같은 그런 어려운 이 현실을 보내고 있을 때 우리 꿈의 교회, 또 우리 모든 꿈의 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그 밀알이 자기 그대로 있으면 한 알의 밀알로 끝나버리지만 땅에 떨어져 그것이 썩어지면 싹이 나고 거기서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또 이 한 주간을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물론 우리도 먹고 살기 바쁘지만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들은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나가는 세상이 또 빼앗긴 들과 같은 그런 힘들고 어려운 세상으로 또 우리가 나가게 될 텐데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지고 또 여러분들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셔서 이 빼앗긴 들에 봄을 가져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애쓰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해볼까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봄날이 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